손님이 있을 땐 아침에 떡국을 만들며 하루를 시작합니다. 손님들이 아침을 먹고 자리에서 일어나면 본격적인 숙소 관리가 시작됩니다. 숙소를 청소하고 빨래를 하며 시간을 보내고 여유가 있을 땐 제가 좋아하는 자수를 하지요. 가끔씩 해보고 싶다는 분들이 계실 때는 체험도 하고 커피도 나누어 마십니다. 일상으로 돌아간 손님들에게서 감사 인사나 정성 담긴 선물이 올 때 큰 기쁨을 느낍니다. 손님들과의 행복한 추억이 호스트로 일하는 원동력이 됩니다. 휴원에서 계속 이어갈 여러분들과의 인연을 기다립니다. 안심하고 잡니다. 이곳은 행복하고 안전한 숙소입니다. 휴원은 세이프스테이 캠페인과 함께하는 숙소입니다.